이혼 서류 위 낡은 은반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반백 년의 세월이 그 작은 고리 안에서 빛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처음 그 반지를 봤던 풋풋했던 봄날, 살랑이던 바람과 그의 순수했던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그 작은 은반지는 제 손에서 때로는 고된 시집살이의 눈물에 젖고 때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반짝이며 우리 삶의 묵묵한 지도가 되어주었지요. 그렇게 수많은 계절을 함께 건너온 세월의 무게였습니다. 그런 그가 이혼을 이야기했을 때 제 마음은 차가운 배신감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이토록 허무하게 모든 것이 끝날 수 있다니요. 우리네 인생의 마지막 장은 결국 이렇게 쓰여야만 하는 걸까요? 그렇게 모든 인연이 한 장의 종이로 정리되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떨리는 제 손 위로 남편의 손이 겹쳐졌습니다. 그가 내민 것은 이혼 서류가 아닌 시한부 선고가 적힌 낡은 진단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잠시 멈춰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의 파문을 일으켰다면 조용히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세요. 당신의 밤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마지막 사랑은 제가 곁에서 함께 무너지지 않도록 저를 밀어내는 방식이었던 겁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노을빛처럼 모든 것이 담담하게 스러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낡은 반지는 이별의 증표가 아니라 영원한 맹세가 되었습니다. 육신은 헤어져도 우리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는 깊고 아픈 약속 말입니다. 차갑던 은반지는 어느새 제 손안에서 세상 가장 따스한 온기로 빛나고 있었습니다.